평택 포승이 일반산업단지 내 석유화학 플랜트 제조업체의 축구장 면적보다 넓은 시유지 불법 점용 문제가 지난 구월부터 불거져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이 업체에 대해 특혜를 주었다는 의혹까지 받고 있는 평택시는 현재 민관 갈등까지 불러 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문제의 중심에 있는 이 업체는 사정이 이런데도 지금껏 불법 행위를 멈추지 않은 채 지속해온 것으로 드러나 말썽을 빚고 있습니다. 데일리 경기신문 김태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축구장 면적보다 넓은 칠천이백팔십사 밀리제곱, 약 이천이백십 평 규모의 평택시 시유지를 수년간 불법으로 사용해온 A업체에 대해 평택시 포승읍 만호 사리 지역 주민들이 지난 구월 집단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A업체의 불법행위와 평택시 특혜 의혹은 평택시의회와 경기도의회까지 나서 문제 해결을 위한 현장 확인과 간담회까지 진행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지금껏 불법은 이어지고 의혹은 사라지지 않은 채 결과마저 신통치 않아 보입니다. 이런 결과에 대해 만호 사리 지역 주민들은 평택시가 A업체의 이중대 역할을 한 탓이라고 강한 불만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지역 주민들은 A업체가 불법으로 사용해왔던 공장 진출입로를 사용하지 못할 경우 공장 문을 닫아야 한다는 입장에 국민권익위원회와 감사원 감사를 자제해왔지만 지금은 이를 신중히 검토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왜 갑자기 태도를 바꾼 것일까요? 취재 결과 문제의 A업체가 민원 발생 후에도 불법 행위를 근절하지 않고 지속해왔기 때문입니다.
역주행하잖아, 걔들. 역주행이라고 그거 보고 거꾸로 가는 거를 중앙선만 넘는 게 아니고 역주행을 해서 그리고 막 나가다가 주민한테 걸려서 평택시 이중대 맞지 뭘. 에이, 진짜 징글징글해.
A업체는 불법 시유지 무단 점용 문제가 불거진 상황에서도 야간 시간대 제삼 공장에서 평택항으로 물품을 운송하는 작업을 중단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평택시로부터 점용 허가도 받지 못한 공장 출입로를 이용해서 말입니다. 당연히 점용받지 못한 공장 진출입로 사용은 불법입니다. 뿐만 아니라 A업체는 민원 발생 후 평택시가 문제의 시유지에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설치한 임시 보행자 통로마저 훼손했던 것으로 밝혀져 비난 여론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A업체가 불법으로 시유지를 사용해가며 평택항으로 물품을 운송하는 과정에서 주민 안전을 위한 통행로마저 임의대로 훼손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불법 사실이 확인되고도 또다시 불법을 저지른 A업체의 언론 대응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불법 사실에 대한 인터뷰를 몇 차례 시도했지만 A업체의 대응은 오히려 적반하장식의 무대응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불법하고 계시잖아요.
그거 지금 저리 저희 다 시청에서 다 처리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팀장님께서 지금 자리에 안 계셔서.
부장님.
A업체의 이런 태도는 평택시의 묵인 행정이 한몫을 했다는 지적입니다. 앞서 지역 주민들이 말했듯 평택시가 A기업의 이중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알아봐야 돼요. 사용하면 안 되죠.
이처럼 A업체의 불법 행위에 대해 미온적인 대처를 하고 있는 평택시, 점용 허가도 득하지 못한 상황에서 불법 사실마저 드러났는데 평택시의 행정은 솜방망이가 아니라 엉뚱한 곳을 향해 헛손질을 하고 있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정말 봐주기식 행정의 끝판왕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나우아이비캐피탈이 지난 유월 A업체의 올 하반기 기업 공개 아이피오 성과를 기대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를 두고 불법을 통한 성장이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그래서 포승이 일반 산업단지 개발 당시부터 불법투성이었던 A업체의 기업 경영은 어쩌면 법 위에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상으로 데일리 경기신문 김태린 기자가 보도했습니다.